SK하이닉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십이월 육일 토요일이고요. 다음 주 대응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곽노정 세계시장 선도 SK하이닉스 미국의 맞춤형 에이치비엠 기술 조직 만든다 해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C레벨 승진. 자, 제조기술 분야의 핵심 리더를 양산 총괄로 승진을 시켜 글로벌 생산 체계 혁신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규모 신규 임원 선임. 자, 서른일곱 명의 신규 임원을 선임을 했으며 칠십 퍼센트를 주요 사업기술 분야에서 발탁을 하는 등 기술기업의 성과 중심 인사 원칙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크로 리서치 센터 신설. 자, 글로벌 경영 환경과 지정학 이슈를 심층 분석하고 고객 기술 시장 정보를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으로 통합 관리하는 조직을 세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지금 현재 이 SK하이닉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시장 선점. 자, 에이치비엠 쓰리 및 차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이 등 고성능 에이치비엠 시장을 선점하고 있으며 엔비디아 등 주요 빅테크 고객사에 대한 독점적 공급 위치를 통해 높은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맞춤형 기술 강화. 자, 미국의 에이치비엠 전담, 전담 기술 조직 및 글로벌 에이아이 리서치 센터를 신설을 하여 고객 맞춤형 에이치비엠 개발과 에이아이 시스템 연구 역량을 강화함으로써 경쟁 우위를 더욱 공고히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수익성 개선. 에이치비엠은 일반 디램 대비 가격이 월등히 높아 에이치비엠 매출 비중 확대는 전사적인 수익성을 크게 개선시키는 핵심 동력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SK하이닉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경쟁사 추격. 자, 삼성전자, 마이크론 등 주요 경쟁사들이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 기술 개발 및 투자 속도를 높이고 있어 에이치비엠 시장의 독점적 지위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술 격차 축소. 자, 경쟁사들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 등 차세대 제품에서 기술 격차를 빠르게 줄일 경우 가격 경쟁이 심화되어 에이치비엠의 고마진이 유지되지 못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중 갈등 영향. 자, 메모리 반도체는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의 핵심 품목으로 중국 내 생산 및 판매와 관련을 하여 미국 정부의 규제가 강화될 경우 사업 운영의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SK하이닉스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SK하이닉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첫 번째, 현 시점의 강점. 자, 에이치비엠 기술의 선점 효과를 바탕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의 협력 체계가 견고합니다. 이번 미국 에이치비엠 전담 조직 신설은 고객 맞춤형 기술 지원을 강화하며 경쟁사와의 격차를 더욱 벌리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리스크. 자, 경쟁사들의 에이치비엠 기술 추격 속도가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또한 대규모 CAPEX 투자에 대한 초기 투자 비용 및 재무적 부담을 빠르게 상쇄할 만큼 에이치비엠의 수요와 수익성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종 판단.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아이 산업 성장의 최대 수혜주며 에이치비엠 고마진 구조가 실적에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시점부터 기업 가치 재평가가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단기적인 메모리 가격의 변동보다는 에이치비엠이라는 고부가가치 제품의 기술 리더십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기술적 초격차가 확인되는 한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은 매우 강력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에이아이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에이아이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지피유인데, 자, 지금 현재 이 지피유, 전 세계의 지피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지피유 있죠. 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런데 요 에이치비엠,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에이치비엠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삼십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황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칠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에이치비엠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십억 혹은 뭐 이십억, 많게는 뭐 오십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엘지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천삼백 퍼센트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일 위로 열두 배 폭등한 씨에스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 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일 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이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두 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씨에스윈드와 나노신소재 천삼백 퍼센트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요거 구독했어. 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 초입 검색기라고 이렇게 보이시죠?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자, 이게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이 검색기가 오늘 포착을 해준 종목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포착을 해준 종목을 좀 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종목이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사실. 그렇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고, 자, 일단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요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아요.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할 거예요. 분봉에서도 삼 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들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죠. 그렇죠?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말 그대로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이 검색기에서 포착을 해준 종목이었고, 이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왔을 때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 가지고 우리 오늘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으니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죠. 분봉에서 삼 분봉. 자, 말 그대로예요. 분봉 체크해 주시고 삼 분봉 체크해 주시면 끝납니다. 어려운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 위에 보시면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그런데도 제가 삼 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삼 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렇죠? 화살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에 포착이 됐네요. 매수 신호가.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요. 요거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요 매수 신호 받고 진입하면 끝나요. 자, 그러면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진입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 나왔어요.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칩스앤미디어 한 종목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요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자, 왜 못 가져가냐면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뭘 봐야 되냐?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와줘요. 화살표가 나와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익절 구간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 딱 요 구간 안에 진입을 하면 익절을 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자, 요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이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가 나왔죠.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어때요? 훨씬 더 초과가 됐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습니다. 진입은 똑같이 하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까지 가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요때쯤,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딱 여기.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팔 점 이육 퍼센트 나온 거예요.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욕심 부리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욕심 부리지 마셔라라고 말씀을 드려도 간혹 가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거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딱 요 십팔 퍼센트에서 조금 더 놔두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떨어져 봐요. 그러면 이거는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잠깐의 이 욕심 때문에. 뭐하러 이런 리스크를 봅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 그리고 이렇게 나, 이렇게 뭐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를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놔두면은 괜찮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떻게 하시냐? 운, 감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조금 더 놔두면 이만큼 더 올라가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 그리고 운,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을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 갖다가 쓰면 뭐합니까? 이거 두 개. 제가 말씀드린 규칙들, 익절 구간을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안 나와요. 그래서 꼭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욕심을 버리셔라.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감으로 할 수도 있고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할 수 있어요. 왜? 우리 이거 한 종목밖에 못하니까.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입니다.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서른네 개 잡아줬어요. 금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한 종목당 십 퍼센트씩만 수익이 나온다라고 쳤을 때 열다섯 개면은 백오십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스무 개면 몇 프로입니까? 이백 퍼센트예요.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 종목에 목맬 필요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진짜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내고, 내보고 싶다, 내고 싶다 하시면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욕심 버리기. 두 번째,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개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요, 여러분들께서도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요거 이제 한 종목으로 확인을 해봤고, 자, 이제 다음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태영건설이라는 종목이 두 번째 종목이네요. 그렇죠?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클릭을 해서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와요. 제가 아까 앞에서 두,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그랬죠. 첫 번째 조건이 뭐였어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해라. 확인됐죠? 그러면 이 종목 오늘 매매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조건, 분봉에서 삼 분봉 체크해줘라. 체크했죠? 그리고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오전 아홉 시 이십칠 분에 매수 신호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요거 매수 신호 받고 진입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매수 신호 받고 쭉 최고점까지 진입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얘도 보세요. 몇 프로 나왔어요? 이십일 점 팔칠 퍼센트 나왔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요거 수익 다 가져갈 수 있습니까? 못 가져가죠. 왜 못 가져가요? 아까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기 때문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자, 진입은 똑같이 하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하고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 그 구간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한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딱 여기.
그쵸? 그럼 몇 프로 나왔습니까? 십팔 점 이오 퍼센트 수익 나오신 거예요. 요런 식으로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익절 구간 지켜주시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 리스크가 단 일 퍼센트도 있습니까? 없어요. 욕심만 버리시면 리스크라는 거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추리, 주린이 분들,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익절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은 리스크 없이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요거 태영건설로도 십팔 퍼센트 수익 나왔고, 그쵸? 자, 그러면은 세 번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됐고, 그쵸? 그럼 매매 진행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 분봉에서 삼 분봉 체크해주고, 그리고 매수 신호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하는 거죠. 오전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나와줬어요, 매수 신호가. 그러면 요때 진입하는 거죠, 우리. 그쵸? 자, 여기서부터 쭉 최고점까지 몇 프로 나왔어요? 십육 점 공구 퍼센트 나왔어요. 십육 점 공구 퍼센트. 그러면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안정적인 익절 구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 안에 충분히 들어왔죠. 그러면 요때 익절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딱. 그럼 십육 퍼센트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요거 십육 퍼센트, 아까 첫 번째 종목 칩스앤미디어 걔도 십팔 퍼센트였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몇 프로였어요? 요거 태영건설 얘도 십팔 퍼센트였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거 세 종목 그냥 단순 덧셈만 해도 몇 프로예요? 오십사 퍼센트예요. 오십사 퍼센트 여러분들. 지금 세 종목 봤는데. 그러면 한 종목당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 이상씩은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 한 종목에 목맬 필요 없다라는 게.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께서도 안정적으로 수익이 내고 싶다 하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앞에서 세 가지 그리고 익절 구간 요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고 계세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뭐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퇴근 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 시간에 차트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자, 딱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십오 분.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매수 신호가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요, 딱 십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그런데 간혹가다 나는 요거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어요. 이 십오 분이라는 시간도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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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시간조차도 투자를 못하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어디 가서 십오 분 투자해서 돈을 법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 신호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하루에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분 투자하세요. 이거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크게 해당 사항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급등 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 개 받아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급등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수식 요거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오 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혹시라도 설명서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문의해주세요. 어디로? 저 백강혁 번호 있잖아요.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물어보세요. 모르시면 물어보세요. 뭐 밤, 새벽, 주말, 공휴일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혹시나 피드백을 받았는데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 자, 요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세요. 왜냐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간혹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혹시 이거 돈 내고 받아가야 되나요? 혹은 유료인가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에요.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쓰실 분들은 그냥 받아가시면 돼요. 아무런 뭐 대가도 없고 금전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냥 뭐 안 쓰시고 싶으면은 뭐 안 쓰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담감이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실 뭐 제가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을 영상에서 백 번, 천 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사실은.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아, 수익이 많이 안 나는 것 같아, 그러면 안 쓰시면 돼요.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반대로 써보시고 어? 괜찮다, 진짜 수익이 몇십만 원이라도 난다, 그러면 쓰시면 돼요. 어려운 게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일 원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